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입니다. 14절부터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또 믿음의 지체들이 서로 화평하고 그리고 거룩함을 가지고 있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지금 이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어려움이 있지만 화평함과 거룩함으로 주님을 바라보아라. 이 땅 가운데 그것도 없으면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는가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지금 이제 구원의 여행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이 쓴뿌리라고 하는 단어가 또 중요하지요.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지 않게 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죄된 그 본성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깊숙한 곳에 있는 그 쓴뿌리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예수의 보혈로서 깨끗하게 도려내고 또 씻어내고 해서 정결하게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16절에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 가운데 여러 가지 세상의 우상들에게 유혹받고 또 음식, 물건, 육체적인 일들, 또 재산, 자신의 욕망, 여러 가지 것에 의해서 장자의 명분, 하나님 나라의 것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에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이 축복은 무엇이죠? 장자의 축복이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그 밑에 이삭과 그 후대들을 통해서 쭉 내려가는데 그 아버지들이 그 아들에게 주는 축복의 권한들이 있죠. 장자에게 주는 축복의 권한, 믿음의 사람에게 주는 축복의 권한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놓치고 또 팔아버리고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했던 것이죠. 나중에 눈물을 흘리며 구한 바 되었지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라고 하는 것은 용서를 못 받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것을 번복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그 시기와 타이밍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지 못하면 또 그 결과를 뒤집지 못하는 일들도 있게 되는데 에서의 일들은 그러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죄사함이라든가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지만 그 결과적인 부분들이 이어가는 부분 가운데 어떤 것을 뒤집고 하는 부분이 되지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말이 어렵죠? 이게 한마디로 하면은 시내산입니다. 출애굽의 시내산. 히브리서는 구약을 주로 이렇게 설명을 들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불이 붙는 산, 흑암과 폭풍이 있는 것, 나팔 소리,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은 시내산, 광야의 그 길 가운데 그 하나님과의 만남들이었죠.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기를 구하였으니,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그 임재와 그것이 나타났을 때, 또 모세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대면하면서 왔을 때 그 얼굴이 광채가 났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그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던 적이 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친밀함보다는 그 놀라운 광경 속에 압도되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20절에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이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도 있죠. 그 안에 들어가면 또 들어가지 못하게 강하게 그 울타리처럼 그 말씀으로서 그것을 금하셨던 것이 있었는데 그 부분 가운데 그들이 그것을 참 부담스럽고 힘들게 여겼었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른 곳, 이제 앞으로 이를 곳인 곳, 도착할 곳이지만 이것을 이제 현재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은 그 약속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른 곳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성, 또 하나님의 나라에, 그리고 하늘의 예루살렘의 믿음의 백성으로서 살아간다, 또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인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또 천사들도 있고 믿음의 사람들도 있으며 의인들도 있으며 온전케 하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또 함께 드릴 그 모든 순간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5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스스로 살피라는 거죠. 말씀하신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붙잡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광야에서 있었던 그들도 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경고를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멸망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더 엄위하고 귀한 것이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이 이 땅을 진동하는 그 일들이 있지만 종말의 때 마지막 때에는 내가 또 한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천지 모든 것이 진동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역사가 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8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거죠. 영원하신 그 나라의 약속을 우리가 받았으니 은혜를 받자. 은혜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 들어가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로서 받아들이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는 경건함입니다. 경건함은 거룩을 말하는 것이고 경외, 존경을 말하는 것이죠. 두려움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떨림, 설렘, 감동, 존중, 이런 모든 감정을 이렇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끝의 감정으로서 성경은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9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심판주로 예수께서 오시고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명하셨을 때 결국 이 땅은 다 사라질 수밖에는 없다. 하나님의 그러한 소멸케 하심의 일들이 있고 공의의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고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이 땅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고 하나님의 도성 안에 있으며 하늘의 예루살렘에 있고 그곳에서 예배자로서 서야 할 것을 또 우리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은 아니지만 그 하늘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믿음의 사람들이 견디고 싸우고 이겨야 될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를 원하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소망 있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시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음의 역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